다들 아시죠?
그래서 직접 사용해봤습니다. 사용을 하면서 느낀 건 일주일 만에 이렇게 좋아지네요. 이거 넣었어요.
저는 홈 디바이스가 이렇게 많아요. 피부과는 왠지 좀 무서워서 브랜드에서 받은 것들도 있고 제가 구매한 것까지 모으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주변에서도 정말 많이 물어봐요. 나 이거 사고 싶은데 이거 좋아? 그거 뭐였지? 그래서 제가 요즘 가장 잘 쓰고 요즘 가장 핫한 기기 후기를 전해볼까 해요. LDM 이거 다들 아시죠? 물방울 디바이스, 여배우 관리 뭐 이런 걸로 유명하잖아요. 저는 이게 3개나 있답니다. 제가 이 기기들을 사용하면서 궁금했던 건 과연 이 2중주파수와 4중주파수가 실제로 피부에 사용했을 때 유의미한 차이점이 있을까였거든요. 그래서 직접 사용해봤습니다. 내가 직접 반반 비교를 해보자 싶어서 톰더글로우와 쿼드세라를 매일매일 반반 사용해봤어요. 첫날 피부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요철이 최대 고민인 좋지도 그렇다고 트러블이 많지도 않은 보통의 39살 피부입니다. 유수분은 전체적으로 평균치인 것 같아요. 이날부터 매일매일 반반 사용해줬습니다. 첫날은 60점대의 점수가 나왔어요. 저는 요철이 많고 빨리 늙는 그런 피부예요. 이 피부를 기억해주세요. 물방울 디바이스를 사용하기 전 피부 상태입니다. 톰더글로우는 3메가, 10MHz가 교차로 나오는 이너 모드를 사용해줬습니다. 쿼드세라는 다섯 번째, 4가지 주파수가 교차로 나오는 모드를 사용했어요. 두 기기 모두 가장 강한 단계로 사용했어요. 이튿날도 눈 뜨자마자 피부 상태를 체크해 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수분, 유분, 점수가 올라갔습니다.
틀자마자 뜨거워지는 게 맞는 거예요?
쿼드세라는 발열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사용할 때 뜨겁습니다. 거의 고주파 디바이스 사용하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예민한 피부는 이게 좀 자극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여러 후기를 봐도 쿼드세라는 민감한 피부에서 피부 트러블이 생겼다는 후기가 종종 있으니까 내가 예민한 피부라고 생각되신다면 이 부분은 체크해 보시길 권장드릴게요. 단순히 피부 결만 보면 육안으로서는 사실 두 기기가 느껴지는 차이점은 크게 없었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틀 했는데 특이사항이 있어요. 이쪽은 톰더글로우, 이쪽은 쿼드세라인데 쿼드세라가 예민한 피부는 그 부작용이 있다고 제가 들었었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보이나?
여기 좀 누르면 아픈 그런 느낌의 뾰루지가 났고 이쪽은 뭐가 없거든요. 제가 예민한 피부는 아닌데 어쨌든 이쪽에 뾰루지가 났다.
실제로 동일한 조건에서 사용하면서 쿼드세라를 사용한 곳에 트러블이 생긴 걸 보니까 아무래도 더 깊고 더 표면에 가까운 주파수가 좀 더 예민한 건 아닐까 생각해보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 뾰루지 하나로 100% 기기를 사용해서 생겼다라고 판단하긴 어려운 게 아무것도 사용하지 않을 때도 뾰루지가 올라오잖아요. 이건 타이밍의 문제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내가 정말 예민한 피부라면 이런 후기들을 좀 더 참고해서 선택에 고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저는 엄청 예민한 피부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후에는 별다른 문제가 없었습니다. 두 기기를 함께 사용해보니 사용감의 장단점이 있더라고요. 우선 톰더글로우는 발열이 없지만 헤드가 직각으로 되어 있어서 쿼드세라와 비교했을 때 굴곡이 있는 부분에서의 사용이 불편합니다. 반면에 쿼드세라는 둥글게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훨씬 사용하기 편하더라고요. 특히 코나 광대같이 판판하지 않은 부분들은 확실히 사용감이 좋았어요.
요철이 많이 들어갔어요. 지금 딱 일주일째 매일매일 LDM을 돌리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또 뾰루지 났던 거고 양쪽이 살짝 달라요. 여기 톰더글로우, 여기는 쿼드세라. 이게 육안으로는 좀 더 확실하게 보이는데 카메라로는 비슷해 보여요.
사실 피부 컨디션이나 상태는 두 기기 모두 확실하게 좋아졌는데 뭘 해도 사라지지 않던 요철이 사라진 게 전 너무 놀라웠어요. 제가 토닝을 2번 받고 눈 밑에 요철이 너무 올라와서 잠시 중단했거든요. 그 사이에 좋다는 화장품, 각질 제거, 모공 디바이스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안 되던 게 물방울 디바이스 일주일 만에 이렇게 좋아지네요. 제가 물방울 디바이스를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사용은 해봤지만 매일매일 사용한 건 처음이었거든요. 확실히 자주 사용해줘야 효과가 올라가는 디바이스이긴 한 것 같아요. 피부 상태 진짜 좋아지지 않았어요? 육안으로도 훨씬 촉촉해 보이지 않아요? 일주일 만에 이게 진짜 가능하네요.
진짜 많이 없어졌죠? 여기, 여기, 여기. 신기해. 매일 해주는 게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매일매일 했을 때 피부 상태가 훨씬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씻고 온 피부 상태고요. 제가 거의 한 열흘 정도 이 물방울 디바이스를 매일매일 사용을 하면서 느낀 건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사용할 때랑 확실히 달라요. 어떤 제품을 구매하시든 매일매일 사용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요. 저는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이 제품보다는 무조건 4중주파수 제품을 사세요 라고 할 정도의 차이까지는 아니었고 저만 알아보는 미세한 차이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어제 신랑한테도 물어봤어요. 딱 보면서 나 이쪽 얼굴이랑 이쪽 <laughs> 얼굴이랑 어디가 더 피부가 좋은 것 같아? 라고 물어봤는데 저의 생각과는 다른, 사실 너무 똑같아서 찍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들의 눈에서 봤을 때에는 그냥 똑같아 보이나 봐요. 제 고민을 해결해 준 건 사실은 이 제품이었고 저는 이 요철이 가장 고민이었는데 요철이 왼쪽과 오른쪽을 비교했을 때 조금 더 많이 상태가 좋아졌다라고 한 제품은 요 확실히 쿼드세라였어요. 여기 요 요철 이게 이쪽에는 덜 보이죠? 저는 보이거든요?
그런데 트러블이 났던 것도 쿼드세라였어요. 제가 제 경험상으로 추천을 해드리자면 나는 피부가 정말 예민하다. 그래서 어떤 제품을 사용할 때 굉장히 조심스럽고 조금 더 안정된, 좀 더 안전한 제품을 선호한다 라고 하시면 저는 이 톰더글로우도 정말 너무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제품 강추드리는 분들은 <laughs> 저처럼 피부가 많이 예민한 편은 아니다, 근데 나는 요철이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진짜 너무 추천해요.